맨유 화이팅! 반갑습니다. 너무 오랜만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맨유 경기는 감스트님 유튜브 진짜 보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제가 해외 축구를 진짜 잘 몰라서. 반갑습니다. 구독자 지금 아홉, 아홉 분 남았습니다. 지금 현 구독자 여러분, 뼈는 일반 쓰레기입니다. 응? 저 유진인데요? 깔끔하죠? 그래서 매화수 한잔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이천 명 됐을 때 뭐 어떤 거 원하시는지 물어보는 것도 있고. 아씨, 얼음 하나도, 얼음 다 그거 됐어. 얼음 그거 됐습니다. 잠깐만. 얼음이 아, 이거 몇 도지? 이게 내가 오늘 원래 다른 소주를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게 이천육백 원 지금 할인하고 있어가지고 샀습니다. 어, 이거 몇 도냐? 알코올 십이 도라고? 너무 높은 거 아니야? 음! 여러분 감사합니다. 지금 구독자 천구백구십이 명 여덟 분만 더 해주세요. 음, 와인 도수. 나 근데 방송에서 치킨 먹방 처음이에요.
술 이천 명? 진짜 할 게 없다. 어떡하지? 막상 이천 명 되면 기쁜데 뭘 어떻게 이 사랑을 보답해야 될지 몰라가지고. 만약에 매일 라이브 해 하면 하겠습니다. 그냥 일단 들어보고 예를 들어 약간 그런 거? 응. 이천 년 된 시점부터 일주일간 라이브 기본 한 시간 이상씩. 이게, 이게 뭐 무치, 그러니까 뭐 무쳐 먹을 때 진짜 좋거든요. 근데 치킨 먹을 땐 별로네. 이게 이렇게 원래 나오는 거 되게 길게.